자, 양팔 골반 너비로 차렷, 두 다리 골반 너비로 열어서 서주시면 됩니다. 자, 복부는 납작하게 등 쪽으로 당겨내고, 자, 그대로 무릎 살짝 구부렸다가 양팔 머리 위로 서클. 머리부터 천천히 등 말아서 roll down으로 내려갑니다. 발가락 끝쪽으로 체중을 실어내고 다시 천천히 roll up으로 올라와요. 오케이, 다시 둘. 머리, 등, 허리, 꼬리뼈까지 말아서 roll down. 머리랑 상체의 힘을 툭 풀어냅니다. And 천천히 roll up. Last 한 번 더. 양발 뒤꿈치 밀어내고 양팔 멀리 위로 뻗었다가 그대로 턱끝 당겨 하나하나 척추 분절이 내려갔어요. 그대로 양손 앞으로 스텝 걸어가서 자, down dog 자세로 이어갑니다. 가슴 활짝 열어내 주실 거예요. 자, 오른다리 무릎 구부리면서 alternate 교차하며 스텝을 밟아줄게요. 양손은 계속해서 매트를 밀어내는 힘을 유지하고 계실 거고요. 등, 굽어있는 등을 활짝 열어주실 거예요. 자, 그대로 바로 양발 뒤꿈치 한 번 더 꾹 눌러내고 한 번 더 상체를 열어주고 그대로 무릎을 구부려서 어깨 라인 바로 아래 손목이 올 수 있게 체크. 팔꿈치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아가지 않게 안쪽 정렬 만드시고 양손과 무릎을 밀어내며 상체를 최대한 둥글게 만들어주세요. 호흡을 천천히 코로 마시고 내쉬며 cat stretch 바로 이어갑니다. 다시 배와 등을 둥글게 만들었다가 코로 깊게 들이마셔서 등까지 숨을 가득 채워주세요. 내쉬며 가슴 열어주고 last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가슴 열어주고 자, 그대로 양손 한 번 더 스텝 밟아 내려갈게요. 골반 다운, 가슴 다운. 자, 양팔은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짚어주실 거예요. 양쪽 발 등은 바닥에 접착제가 붙었다고 생각하시고 절대 뜨지 않게 주의합니다. 자, 배꼽은 항상 척추 쪽으로 살짝 scoop해서 당겨 놓으시고 코끝을 바닥에서 5cm 정도만 떨어뜨려 놓고 준비할게요. 자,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손으로 매트를 지그시 밀어내며 머리부터 들어 올리고 가슴, 배꼽까지 골반이 들리지 않게 주의합니다. 다시 복부부터 하나하나 분절해서 내려오세요.
Good job. 잘하셨어요. 자, round shoulder 너무 심하다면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손을 짚고 천천히 swan부터 이어갈게요. 다시 복부, 갈비뼈 닫고 가슴, 머리까지 연결. Last 한 번 더. 고개 들고 코끝 정면. 자, 팔과 팔 사이로 가슴을 밀어내는 듯한 느낌으로 유지하기. 하나, 둘, 셋, 넷. 지금도 계속해서 복부는 등 쪽으로 당겨내고, 자, 그대로 갈비뼈까지 매트로 내려왔을 때 양팔을 귀 옆으로 쭉 뻗어냅니다. 자, double arm lift 동작으로 이어서 갑니다. 양팔과 다리를 동시에 높이 슈퍼맨 자세로 끌어올릴 거예요. 자, 이때 하체보다 상체가 조금 더 높이 올라옵니다. 다시 호흡 마시고, 자, 내쉬며 up, 슈. 다시 호흡 마시고 내쉬며 동시에 up. 자, last 한 번 더. And up. 그대로 유지. 30% 정도 내려올 거예요. 코끝은 바닥을 향하지만 떨어지지 않게 그대로 바로 swimming 동작으로 이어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양팔과 다리 동시에 들어 올린 상태로 hold. 셋, 둘, 하나. Good job. 잘하셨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양팔을 Y자로 뻗어내볼 거예요. 자, 요게 승모근에 개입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하시는 회원님들은 양팔을 더 넓게 벌리셔도 좋아요. 자, 저는 Y자로 벌렸고요. 주먹 쥐고 엄지척 위로 들어 올려주세요. 어깨는 끌어내렸다. 자, 벌써 등에 힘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복부 계속해서 힘주고 그대로 엄지 위로 up. 천천히 마시며 내렸다가 둘, and up. 잘하고 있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에 잠시 hold하고 위로 bounce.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유지. 둘, 하나. 그대로 팔꿈치 구부려서 W자 모양 만들면 상체 조금 더 extension. 다시 팔 길게 뻗어내고 둘, 날개뼈 안쪽까지 힘 전달. 셋. 목과 어깨는 계속 길어져요. 넷. Last 다섯. 그대로 바로 variation 이어갑니다. 양팔을 골반 옆으로 쭉 뻗어볼 거예요. 자, 그대로 팔 구부렸다가 그대로 양팔 Y자로 뻗으며 상체 내려갔다. 다시 팔 구부려주고 W. 다시 양팔 길게 골반 옆으로 터치. 다시 팔 접고 상체 내려와요. 한 번 더 팔 접고 상체 들어 올리며 팔 골반 옆으로 터치해서 아래로 pumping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체 내려놓고 한 번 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hold. 셋, 둘, 하나. Good job. 너무 잘하셨어요. Last 한 동작만 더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양팔 그대로 11자로 뻗어낼게요. 항상 승모근 올라가지 않게 귀와 어깨 멀어집니다. 자, 헤엄치듯이 그대로 양팔 크게 arm circle 그리며 팔 고관절 옆으로 차렷. 다시 둘 마시고 and up, 배꼽 힘 후. 좋아요. 세 개 더. 셋 and up. 다시 넷 up. 다시 last 다섯 up hold. 셋, 둘, 하나. Good job. 힘 풀어주시고 양손 매트 밀어내며 그대로 아기 자세로 휴식 들어갑니다. 너무 잘하셨어요.